부활의 능력으로 충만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죽음은 인간에게 숙명이죠. 죽음은 언젠간 내게도 그리고 여러분에게도 반드시 찾아올 가장 확실한 사건입니다. 인간의 미래에 있어서 죽음보다 더 확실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아주 특수한 경우가 있긴 있어요. 성경은 죽음을 겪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몇 사람을 소개해 놓고 있습니다. 누군가요? 에녹이요. 그리고 엘리야요. 근데 이건 특수한 경우예요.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다 죽습니다. 인류 역사상 자기 스스로 죽음을 이겨낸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 여러분 아시죠? 사망은 승리자였어요. 사망은 권세입니다. 사망은 철권 통치로 사람들을 지배해왔습니다. 사망을 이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사망이 돈 따위 다 이깁니다. 그렇게도 돈 많은 부자들 다 죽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단한 세계적인 부자들이 사망에게 지고 말았다는 기사를 읽게 될 거예요. 사망이 권력도 이깁니다. 그렇게도 세도를 부리던 사람들 다 어디 갔어요? 무덤 속에 들어가 있잖아요. 차디찬 무덤 속에 백골이 되어 진토가 되어 속절없이 거기 누워있지 않습니까? 사망이 과학도 이깁니다. 눈부시게 발달한 과학 문명, 죽음 앞에서 무기력한 거예요. 과학자도 죽어요. 의사도 죽어요. 첨단 과학, 유전공학 다 소용없어요. 인공장기, 놀라운 의료기술, 사망이 다 삼켜버리고 마는 거예요. 인터넷도 정보혁명도 아이티 기술도 사망을 이겨낼 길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사망이 철학도 이깁니다. 심오한 정신문화도 죽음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석가도 죽고 공자도 죽고 소크라테스, 플라톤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남에 따라 그들의 심오한 정신문화도 사경을 헤매고 있는 거죠. 사망이 젊음도 이깁니다. 공동묘지에 가면요, 새파랗게 젊은 나이에 죽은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이 누워있어요. 사망이 새싹 같은 어린 생명도 이겨냅니다. 어려서 죽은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잖아요. 사망이 대장부도 이겨요. 사망이 용사도 이겨요. 힘과 용기를 자랑하던 장부들 어느 날 죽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 거죠. 죽음은 참으로 인간 최대의 원수요, 최후의 원수요, 원수 중의 원수입니다. 죽음만 없다면 인생 한번 제대로 살아볼 텐데, 죽음만 없다면 뭐든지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볼 텐데, 죽음만 없다면 원대한 포부를 세우고 한번 본때 있게 도전해볼 텐데, 그러나 죽음은 인간의 물귀신이에요. 죽음은 인간을 징그럽게 붙들고 늘어집니다. 그러므로 만약에 죽음을 이겨낼 수 있다면 그보다 더 가치 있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죽음을 이겨낼 수 있다면 세상에 못 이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만일 인류 역사상 어떤 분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했다면, 그리고 그 확실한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너희도 나를 믿으면 나와 같이 언젠가 나처럼 부활할 거다 이렇게 약속을 했다면 이 약속을 우리가 한번 붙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보다 더 놀라운 약속이 어디 있어요? 부활의 약속이. 이보다 더 좋은 약속이 어디 있어요? 부활의 약속이에요. 최고의 가치를 가진 약속이죠. 모든 것을 다 주고라도 사고 싶은 약속이죠.
세상에는 신비스러운 일들이 종종 일어납니다. 정말 신비스러운 일, 인간의 두뇌와 이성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일이 나타나고 그럽니다. 그러나 뭐 신기하고 이상하고 신비스럽다고 해서 부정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 두뇌와 이성으로 이해하기 어렵다고 해서 고개를 저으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 일은 이미 벌어진 일이니까. 목격자와 증인들이 헤아릴 수 없이 많기 때문입니다. 여기 신기하고 신비스럽고 우리 이성으로는 도무지 이해하기 어렵지만 인류 역사상 확실하게 벌어졌던 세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사건을 확실하게 믿을 수만 있다면, 정말 확실하게 믿고 살 수만 있다면 여러분은 모든 것의 승리자가 될 거예요. 지고 싶어도 못 지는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사건은 이천이십 년이라는 연도의 기원이에요. 이천이십 년이 왜 이천이십 년입니까? 뭐 일, 이, 삼, 사 정확한 계산에 의한 건 아니지만 누가 세상에 태어났을 때부터 한 해, 두 해 따져가지고 대충 이천이십 년이 됐기 때문에 지금을 서기 이천이십 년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죠. 누가 세상에 태어났나요? 누가 이런 연도의 기원이 됐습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이것이 첫 번째 사건이에요. 성령으로 잉태되어 인간의 모양으로 세상에 오신 주님의 탄생이 세 가지 신비 중에 첫 번째 역사적 사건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 성육신하신 성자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시나요? 두 번째 사건은 십자가예요. 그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무사람들의 죽음처럼 단순히 죽으신 게 아니에요. 사고로 죽으신 게 아니에요. 질병으로 죽으신 게 아니에요. 수명이 다해서 죽으신 게 아니에요. 자기 죄로 인해서 형벌을 받아가 사형당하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그 십자가를 지시면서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와 질고와 형벌과 죽음과 패배를 다 짊어지셨어요. 그분이 지신 그 십자가에 우리의 모든 죄와 질고와 형벌과 죽음과 패배가 몽땅 다 실려 있는 거죠. 그러므로 십자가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이제 더 이상 죄가 없습니다. 더 이상 질고가 없습니다. 더 이상 형벌이 없습니다. 더 이상 심판이 없습니다. 더 이상 죽음이 없습니다. 더 이상 패배가 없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것이 세 가지 신비 중에 두 번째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 신비한 역사적 사건은 바로 부활이죠. 십자가에 죽으셨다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나타나셨고 열두 제자에게 나타나셨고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오백여 형제가 한꺼번에 모여있는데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거기 나타나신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 이하의 말씀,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게바는 베드로예요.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다 그랬어요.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다 그랬어요. 바울 사도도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다 얘기해. 그러니까 누가 거짓말이라고 그럴까 봐, 누가 못 믿다고 못 믿겠다고 그럴까 봐 일부러 많은 사람들 앞에 나타내 보이신 예수님이십니다.
바울은요, 이 편지, 다시 말해 고린도 전서를 쓸 당시에 주님의 부활을 목격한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거의 대다수가 살아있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이 대부분 지금 다 살아있다 그러는 거예요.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거예요. 바울 사도가 정신병자거나 아니면 예수님 부활이 사실일 거예요. 이 증언이 사실일 거라 말씀이죠. 주님의 대적자요 반대자요 주님을 그렇게 싫어하고 주님을 주님의 훼방자였던 바울이 도리어 주님의 충성스러운 종이 된 것이 뭐 때문에 뭐 때문에 그런 뭐 때문에 그런 겁니까? 부활하신 주님 만났기 때문에 그런 거죠. 겁쟁이였던 주님의 제자들이 불굴의 순교자로 변한 건 뭐 때문에 그런 겁니까? 부활하신 주님 만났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수님이요 죄수의 멍에를 쓰고 십자가에서 무기력하게 죽으셨던 그 예루살렘, 예루살렘에서 도리어 기독교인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어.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 예루살렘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이었습니다. 몇 명의 여인들이 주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 가지고 무덤으로 갔어요. 근데 그들이 무덤에 도착하자 믿을 수 없는 일이 펼쳐져 있는 거예요. 무덤을 막은 큰 돌이 옮겨져 있고 예수님의 시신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들이 당황하고 있을 때 광채나는 옷을 입은 천사가 나타나 말했습니다. 왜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이미 부활하셨는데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왜 무덤에 와서 찾느냐, 그런 얘기예요. 그 일이 이루어진 거예요. 구약이 예언했던 그 일이 이루어진 거예요. 주님이 늘 말씀하셨던 그 일이 이루어진 거예요. 평소에 예수님은 늘 부활을 예언하셨습니다. 예수님 당신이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제자들에게 예언해 놓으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이하의 말씀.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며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그 말씀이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임당한 지 삼 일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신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미움받고 가야바의 법정에서 사형 판결을 받으셨던 우리 주님, 빌라도에 의해 그 형벌이 확정돼가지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던 우리 주님, 죽으시고 돌무덤에 굳게 갇히셨던 우리 주님이 사흘 만에 무덤문을 열고 다시 살아나셨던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예수님 혼자만의 십자가 아니었습니다. 그 십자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죄를 실은 십자가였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도 혼자만의 부활이 아니라 얘기해요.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부활을 실은 부활이에요. 유일한 부활이 아닙니다. 부활의 첫 번째 시작입니다. 그 뒤를 따라 무수한 부활이 이루어질, 무수한 부활이 이어질 첫 번째 시작이라 얘기해요. 그러므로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의 첫 번째 열매가 되셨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 거죠. 고린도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그리스도인들 부활이었어요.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인류에게 찾아왔듯이 한 사람 예수로 말미암아 부활과 영생이 인류에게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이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할 몸을 입게 되겠고 이 죽을 몸이 죽지 아니할 몸을 입게 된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오 장 오십사 절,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근데 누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까? 뭐가 예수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나요? 유대 지도자들의 거짓말이요, 로마 제국의 불의한 권력이요, 그리고 거기에 선동질 당한 수많은 군중들이요. 거짓과 불의와 선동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무덤에 가두었다 말씀이죠. 세상은 얼마나 더럽고 무섭고 음흉한지 말도 못해요. 거짓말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게 세상이에요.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로 예수님을 정죄하지 않았어요? 거짓말로 신문하지 않았어요? 거짓 증거로 재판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거기에 부안해동하는 수많은 군중들 말이죠. 오늘날은 안 그렇습니까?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은 거죠. 교회를 향한 거짓 증언들, 교회들을 향한 거짓 증언들을 보십시오. 무섭고 더럽고 음흉한 흉계들을 보십시오. 거기에 부안해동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보십시오. 얼마나 옛날과 똑같은지 말이죠. 여러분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억울한 일을 얼마나 많이 당했습니까? 아마 앞으로도 그런 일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동과 서를 막론하고 세상은 거짓과 불의로 가득 차 있는 거죠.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거짓과 불의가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진실이 거짓을 이겼습니다. 정의가 불의를 이겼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 나라를 이겼습니다. 십자가가 로마 제국을 이겼습니다. 십자가가 악한 영의 권세를 이겼습니다. 십자가가 죽음의 권세를 이겼습니다. 뭘로 이겼다고요? 부활로 이긴 거예요. 할렐루야! 부활, 그 놀라운 일이 그 모든 것을 다 이긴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이 세상을 생각하면 화가 나지 않습니까? 이 세상을 향해서 화가 나야 그리스도의 사람인데요. 주님은 이 세상을 향해서 정말 분노하시거든요. 이 죄와 거짓과 불의가 가득한 이 세상 말이죠. 사망이 가득한 세상, 불의와 불법, 부정과 부패로 찌든 세상, 거짓이 득세하는 세상이에요. 야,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가능하지? 그런 일이 매일 벌어지는 거예요. 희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절망적인 것 같습니다. 어디 가나 마찬가지예요. 어디 가나 다 똑같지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슬퍼하지 마십시오. 도리어 기뻐하고 기뻐하십시오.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부활이 있으면 짜증이 기쁨으로 바뀌는 거죠. 부활이 있으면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는 거죠. 주님의 부활은 세상에 대한 완전한 승리 선언이에요. 불의를 깨버린 거예요. 불법을 박살내버린 거예요. 음모와 술수를 뒤집어 엎어버린 거예요. 검은 구름이 아무리 커도 그것이 하늘을 오래 덮지 못하는 거죠. 교만과 허위, 온갖 못된 악의 수단들을 아무리 지독하고 그래도 그것이 결코 오래 갈 수가 없는 거죠. 먹구름에 일시적으로 가린다고 해도 태양, 태양은 항상 거기 있는 거거든. 불의와 불법에 가려져도 주님의 생명은 항상 우리 곁에 있는 거거든.
때가 되면 이 놀라운 생명이 먹구름을 몰아낸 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로마 병정 백 명이 지키면 뭐예요? 천 명이 지킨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리 큰 돌로 입구를 막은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리 묻어둬도 때가 되면 새싹이 땅을 뚫고 나오듯이 우리 주님은 무덤을 깨뜨리고 나오셨습니다. 할렐루야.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누가 감히 이 위대한 역사에 항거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감히 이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을 거역할 수 있겠습니까? 무거운 쇠망치로 질그릇 단번에 부숴버리듯 주님 생명의 위대한 권세, 흑암의 권세, 사망의 권세가 질그릇처럼 박살나게 되는 거예요. 악한 영의 권세가 질그릇처럼 깨지게 되는 거예요. 시편 이 편 구 절, 하나님께서 성, 성자, 성자 예수님, 예수님을 향해서 성자 예수님이 이런 일을 하시리라 말씀하신 거예요. 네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만 오직 영영영영 무궁토록 왕성할 겁니다. 오직 그분만 세세토록 왕노릇 하실 겁니다. 우리도 그분, 그분과 함께 그분 안에서 영원히 왕노릇 하게 될 것입니다. 부활은 그 모든 위대한 일의 완성이에요. 부활이 없었다면 십자가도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부활이 없었다면, 주님의 무덤이 열리지 않았다면, 주님의 시신이, 시신이 그 속에서 속절없이 썩었다면 기독교도 당연히 없는 거죠. 여기에 교회가 없는 거죠. 우리 하나로 교회도 없는 거죠. 여기에 목사는 없는 거죠. 거기에 여러분도 없을 거죠. 우리는 아무 소용도 없는 거예요. 부활이 없었다면 모든 건 아무 소용도 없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오 장 십육 절 이하의 말씀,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부활이 없다면 여기는 목사는 방탕하게 살 겁니다. 부활이 없다면 죄 가운데 살지 못할 무슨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하지만 부활로 인하여 십자가 십자가 된 거죠. 부활이 있기에 십자가 이긴 거죠. 십자가가 거짓을 이겼어요. 불의를 이겼어요. 세상 권세를 이겼어요. 악한 영의 권세를 이겼어요. 죽음의 권세도 이겼어요. 십자가가 결국 모든 것을 다 이겼습니다. 부활이 있기에 모든 것을 다 이기고 여기에 교회가 서 있는 거예요. 부활이 있기에 모든 것을 다 이기고 여기에 우리가 있는 거예요. 성경은 그러므로 그 악한 권세들을 향하여 이렇게 쏘아붙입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권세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돈과 향락과 세상 권력을 이기느냐? 사망아, 사망아, 네가 명예와 지식을 이기느냐? 사망아, 네가 과학과 문학과 예술을 이기느냐? 사망아, 네가 청춘을 이기느냐? 사망아, 네가 의학을 이기느냐? 사망아, 네가 미모를 이기느냐? 네가 모든 것을 다 이겨도 십자가는 이길 수 없고, 네가 모든 것을 다 이겨도 부활은 이길 수 없고, 네가 모든 것을 다 이겨도 주님은 이길 수 없고, 네가 모든 것을 다 이겨도 나는 이길 수 없다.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 여러분이요, 어둠은 결코 빛을 감싸지 못하는 거예요. 빛이 어둠 안에 들어오면 어둠은 당장 그 힘을 잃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죽음은 결코 생명을 가둘 수 없는 거예요. 생명이 그 안에 들어오잖아요. 그럼 죽음은 당장 그 힘을 잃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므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천사들이 여인, 여인에게, 여인들이 얘기하는 거죠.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 찾느냐. 살아있는 생명이 죽음 가운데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생명은 죽음을 깨뜨리고 부활하는 거예요. 폭발하는 거예요. 무덤을 조각내고 솟구쳐 오르는 거예요. 생명은 단 삼 일 만에 죽음의 쇠줄을 끊고 돌문을 박차고 솟아오르는 거예요. 부활체로 살아나는 거예요. 이 생명은 다함이 없고 끝이 없습니다. 이 생명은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 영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이 선언하시는 거죠. 로마서 육 장 오 절 말씀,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이 생명의 메시지를 믿나요? 이 메시지는 영원한 생명의 메시지, 영원한 행복의 메시지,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의 메시지예요. 날마다 날마다 이 굉장한 생명의 메시지가 타오르는 불꽃같이 여러분의 가슴을 점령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부활과 자신의 부활을 굳게 믿는 한 여러분에게 이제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죽음의 그늘이 여러분을 덮지 못하는 거거든. 어둠과 음부와 무덤이 여러분을 괴롭히지 못하는 거거든. 그 어떤 세상 권세도 여러분을 덮이, 덮지 못하는 거거든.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사람에게 죽음이란 이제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죽음은 그저 과정의 관문이에요. 부활과 천국으로 들어가는 관문이라 얘기해요. 과정이라 얘기해요. 죽음은 결코 우리를 망하지, 망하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 여러분이요, 이제 죽는 문제, 사는 문제 때문에 염려하지 마십시오. 그까지 염려 이제 내던져 버리고, 만일 우리가 뭘 염려한다면 어떻게 하면 주님 앞에 제대로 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님께 칭찬과 상급을 받아 누릴 수 있을까? 이것을 염려하며 살아야 되는 줄 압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부활신앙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늘 이김을 주시는 주님으로 인해 감사의 마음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랬어요. 삶의 의욕으로 타오르십시오. 삶의 능력과 소망으로 끌어오르십시오. 어깨를 펴자고요. 힘을 내자고요. 용기를 내자고요. 힘차게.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눅이 들면 누리질 못해요. 부활의 능력과 권세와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영광을 누리지, 누릴 수가 없어요. 불안, 불안과 두려움에 떨면 누리질 못해요. 근심, 걱정, 절망 속에 빠지면 누리, 누릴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따르던 두 제자도 일시적으로 그랬습니다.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보고 크게 실망해가지고 고향 땅으로 내려가고 있었어요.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 무슨 희망이 있는가? 고개를 푹 숙인 채 걷고 있었지요. 근데 바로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제자들이 알아봤습니까? 못 알아봤습니까? 못 알아봤어요. 아니, 그토록 따르던 예수님이었는데, 그토록 사랑한다던 스승이었는데 못 알아봤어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이하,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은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했다 그랬어요. 왜 그럴까요? 왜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왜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왜 그렇게도 사모하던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대답이 그 다음 말씀에 나옵니다. 십칠 절 말씀에 나옵니다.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랬어요. 제자들이었지만 예수님 말씀을 온전히 믿질 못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슬퍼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미 예수님 수차례 예언하신 바가 있었는데, 이미 예수님 당신이 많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었다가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수차례 예언하신 바가 있었는데 그들은 그 말씀을 전혀 믿질 못했던 거예요. 믿지 못했기에 실망했고, 믿지 못했기에 슬퍼하고, 믿지 못했기에 좌절감에 빠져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능력이 상실됐던 겁니다. 그리스도인에게서 예수님 부활의 예수님 부활의 능력과 권세를 믿지 못하는 불신앙은 반드시 불행을 가져옵니다. 슬픔을 가져옵니다. 염려와 불안, 낙심과 좌절을 가져옵니다. 한숨 짓는 거예요. 눈물 짓는 거예요. 믿음에 굳게 서지 못하고 불신앙에 빠져 있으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곁에 오셔가지고 말씀하셔도 알아보질 못하는 거예요. 알아보질 못하는 거예요. 영안이 가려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강단의 말씀이 귀에 들어오겠습니까? 강단의 말씀이 사모 되겠습니까? 주님 전이 사모 되겠습니까? 예배가 기다려지겠습니까? 능력 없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과 똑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이 몰려가는 곳을 몰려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이 하는 말을 똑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불행과 슬픔과 염려와 불안이 악순환처럼 되풀이되는 헛된 인생이 되어버리고 마는 거죠.
그들이 만약에 기대하고 있었다면, 그들이 만약에 주님이 평소에 하셨던 말씀을 순전하고 순수하게 믿고 있었다면, 그들이 만약에 꺼지지 않는 소망을 품고 있었다면, 설레는 마음속에 그 소망을 담고 있었다면, 그들은 분명히 부활하신 예수님을 단번에 알아봤을 거예요. 주님이 옆에 오셔가지고 말 걸, 말을 걸자마자 예수님 품에 뛰어들어가지고 엉엉 기쁨의 눈물을 흘릴 수 있었을 거예요. 주님, 주님 과연 살아나셨군요. 예언하신 그대로 살아나셨군요. 우리는 예수님 살아나신다는 그 말씀 믿고 지금까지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그러면서 엉엉 울면서 기쁨의 눈물을 흘릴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러지, 그러질 못했단 말씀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늘 기대하고 살아야 됩니다. 기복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그리스도인은 실의와 좌절 속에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불행과 슬픔 속에 빠져 살면 안 되는 거예요. 부활의 주님을 믿으십시오. 여러분의 살아계신 주님을 믿으십시오. 그분의 말씀을 믿고 그분의 사랑을 믿고 그분의 권능을 믿으십시오. 그분이 언제나 여러분 곁에 살아계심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놀라운 날, 놀라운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영국의 계관신 테니슨이라고, 테니슨이라고 하는 분이 있었는데, 계관신이라는 것은 영국 왕실에서 아주 대단한 문학가에게 주는 그 영광스러운 호칭이에요. 영국의 계관신 테니슨이 어느 날 친구와 함께 후원을 거닐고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있었던 중인데 친구가 테니슨에게 물어봅니다. 자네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생각하나? 자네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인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테니슨 말없이 한참을 걷습니다. 그러다가 가장 아름답게 활짝 핀 꽃 앞에서 와가지고 이렇게 입을 열어요. 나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꽃을 피게 하는 저 태양과 같다네. 이 꽃은 아름답지만 태양빛과 열이 없으면 존재할 수 없지 않은가. 그렇습니다. 태양이 없으면 꽃은 피어날 수 없는 거죠. 태양이 없으면 꽃은 절대 존재할 수 없는 거죠. 태양이 있기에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날 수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없으면 우리 삶은 존재할 수 없는 거예요. 여기에 나 같은 존재는 없는 거예요. 그분이 계시기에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그분이 계시기에 우리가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났습니다. 그분이 계시기에 우리가 아름다운 생명으로 피어났습니다. 태양은 항상 있듯이 우리 주님은 항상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죽고 싶어도 못 죽는 인생이 되고 만 거예요. 지고 싶어도 못 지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다른 소리 외쳐볼까요? 지고 싶어도 못 진다. 여러분이 이렇게 승리하게 하고자, 여러분을 담대하게 하려고, 여러분에게 위대한 소망을 주려고, 여러분을 위로하려고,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려고, 여러분에게 천국을 주려고 십자가를 지었다가 부활의 첫 번째 열매가 되신 주님, 그 주님으로 인해 여러분의 삶이 놀라운 능력으로 살아나게 되기를, 덧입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